제 기준으로 다스네 키핑 선반에서 예쁨 포스를 담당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저는 포스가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아이 중에 좀 남성미 넘치는 이런, 좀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는 요런 아이들도 있지만 그 중에 약간 여성스러우면서도 멋지고 예쁜 포스를 보여주는 아이들이 또 제 눈에는 보이거든요. 비슷한 아이들도 이렇게 있기는 합니다만 저는 그 중에 으뜸은 요 가이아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다스네 키핑 선반 창다육 중에 예쁨을 담당해주고 있는 예쁜 포스, 예쁜 포스 아이 가이아입니다. 속 잎장에서 나오는 아가 잎장들이 고름이 없이 요런 새부리 같은 잎장, 꼬불꼬불 구부러진, 마치 사춘기 비행 청소년처럼 내 멋대로 내 맘대로 자랄 거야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이 아이는 안동 먼디 금무지로 품었던 아이입니다. 안동 먼디금이 대품으로 자라는 아이인가 봐요. 성장을 어떤 환경에서 자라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다른 아이들보다 성장세가 좀 빠른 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글쎄요. 금이 확연하게 드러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금무지로 들여서 그냥 그대로 금무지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여튼 요 아이 다른 곳보다 요 안쪽에 내 맘대로 잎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궁금해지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랑콤. 랑콤이 전주에, 지지난주에 살충제를 통에다 타서 스프레이를 해주었는데 약한 것 같아요. 약흔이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 랑콤은 그 뽀얀 잎장의 색깔이 이렇게, 네, 약해를 입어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 아이와 비슷한 다육이로 소개를 했던 아이 맑은 솜니엄, 모양이 비슷하다기보다는 그 잎장 색감이 거의 투명한 색감으로 비슷하다 했었는데 지금 보니 많이 달라졌죠? 랑콤 같은 경우는 핑크빛, 잎장 주변이 핑크빛으로 변하고 있고, 맑은 솜니엄 같은 경우는 이 주변 테두리가 핑크빛보다는 약간 주홍색, 다홍색, 요런 약간 붉은빛으로 물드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아하. 이렇게 그 잎장의 약흔 같은 경우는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네, 그런 약흔. 맑은 솜니엄은 그동안 주변의 자구를 이렇게, 네, 주변에 자구를 내어주면서 성장하고 있답니다. 네, 초록빛, 연두빛, 요런 색감의 투명한 파스텔 톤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요 아이. 네, 요 아이는 야생마리아? 근데 풍경 다육이라는 곳이 있나 봐요. 그래서 풍경 다육에서 나온 야생마리아. 네. 요 아이가 지금 자구를 2개, 3개, 4개, 보이는 것만 5개 이렇게 달고 있는데, 자구를 제가 5개 이상은 떼냈거든요. 그런 자구들이 중간중간에 있는데 이렇게 자구가 성장을 하고 있는데 예쁘게 이 아이 자구들도 엄마 몸처럼 색감이 요렇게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개별 화분에다가 심어 주었더니 이 아이는 새엽의 그 잎장이 점점 안쪽에 잎장이 도톰해지면서, 네, 환엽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성장하면서 속입장은 환엽으로 또 입장이 커지면서 길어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풍경 다육에서 나온 야생마리아는 자구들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 키핑 선반 여러 곳에서 그 5 아이들이 지금 성장을 잘 하고 있고요. 자구 떼어줄 때 처음에 모습들은 다 요랬거든요. 새엽에 색감이 뽀얀 요런 아이였고요. 성장하면서 물이 좀 들어줄까요? 근데 제가 이 아이를 품은 지 한 1년, 2년, 1년 6개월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처음에 품을 때 요 얼굴에 한 3분의 1 정도 했을까요? 근데 완전 성장을 많이 했고요. 자구들도 많이 내어주어서 요 아이, <laughs> 요렇게 멋진 포스, 멋진 색감으로 성장하고 있어서 오늘 소개해 봅니다. 와우. 이 아이들은 작년 초에 모둠에 얼마 해서 품었던 아이이거든요. 근데 그 당시 이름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 그 이름이 없어서 이 아이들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같은 아이인데 이 아이는 철화구, 이 아이는 쌩얼 이렇게 하나 있었는데 자구들이 이렇게 앞뒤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색깔을 보면 연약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제 명품 다육이들이 사는 곳 그쪽에 그 조각 자리에서 한 1년 이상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색감 자체가 이렇게 좀 초록색으로 성장하는 아이인 것 같고요. 자구를 보면 어쩌면 이렇게 금다육이 같은데 자구들 보면 금 같아 보이는 아이들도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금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런 색감을 보이면서 나와주는 자구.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철화 안쪽에 이런 생김새, 네, 한번 보시고요. 오늘 요 아이가 속입장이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보통 그 생장점에 해충이 갉아먹으면 문제가 생긴 것처럼 요렇게, 그런데 여기에서는 해충이 발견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 너 어떻게 성장할 거니 한번 두고 보고 싶네요. 그리고 요 아이가 깍지가 발견됐다든지 그런 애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 분갈이를 빨리 해주고 싶은 그 생각은 있는데, 아이고야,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요 자리에서 조금 더, 성장하는 모습 보고요. 와, 요 생장점은 어떻게 변할지 궁금합니다. 이 생장점으로 인해서 자구가 주변에 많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 생장점, 무너진 생장점 주변에서 또 아가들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좋은 두 가지 중에 다육이 성장하기에 좋은 거는 저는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여기서 자구가 막 나오기보다는 주변에서 나와서 결국은 요 아이가 소멸되는 요런 형식으로. 어쨌든 요 아이들도 성장하는 모습은 다른 영상에 공유할게요.